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희 회사에서 개발한 광양자 치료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보이는 것이 독일제 광양자 치료기입니다. 아, 이것을 저희가 이제 똑같이 개발한 것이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제가 개발한, 제 회사에서 개발한 광양자 치료기입니다. 이 안에 덮개를 열어서 보시면 이 안에 그 자외선 램프 두 개가 들어 있고요. 양 옆에 V자 홈이 있습니다. 이 V자 홈에 사람의 피를 뽑아서 석영관을 통해서 여기에 걸친 다음에 자외선을 조사해서 자, 자외선이 조사된 피를 사람 몸에 다시 집어넣는, 그래서 치료, 포톤 치료 효과를 보는 그러한 장비입니다. 작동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앞에 보시면 초록색 버튼이 있습니다. 이것은 전체 파워를 그 인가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것을 파워를 인가해 보면 불이 켜지면서 초록색 레디 엘이디가 반짝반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체적으로 테스트를 거쳐서 이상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고 레디 신호를 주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삐소리와 함께 정상적으로 조사가 시작됩니다. 이 상태에서 보시면 위에서 보시면 살짝 보이는데요. 푸른색 빛이 안에서 자외선이 조사가 되, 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통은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정도 조사하는데 이것은 굉장히 짧게 설명을 위해서 제가 짧게 설정을 해 놓았습니다. 조사가 다 끝나면 아까 보시는 것처럼 삐삐삐 하고 비프음이 세 번 울리면서 조사가 끝났다는 것을 알려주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스타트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노란색 버튼이 두 개가 정상적으로 점등이 되는데요. 이것은 안에 램프 두 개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상태에서 만약 위에 커버를 열면 램프가 꺼지게 됩니다. 램프는 사람이 직접 쏘면 위험하기 때문에 안전장치를 둔 겁니다. 닫게 되면 다시 정상적으로 자기가 테스트를 해서 그 레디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조사가 시작되고 사람이 이것을 덮개를 벗기는 순간 자외선이 조사가 꺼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닫게 되면 다시 정상적으로 조사가 되게 됩니다.